아가서 2장 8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아가서 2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여 돌아와서 언덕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쳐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나무에는 꿀열매가 그 나무도 꽃이 피고 향기를 구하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포도나무로 작은 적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으니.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자를 기다리는 그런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신부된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가 우리 주님을 늘 그리워하고 우리 주님을 늘 사랑하고 우리 주님을 늘 기다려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기다림의 주제가, 그리고 기다리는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런 주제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8절을 보십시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이 이제 직접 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목소리를 그리워하면서 그 목소리를 늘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 그러니까 언덕입니다. 언덕. 그러니까 산에서 달리고 언덕을 막 이렇게 넘어서 빨리 넘어오는 그 약혼한 어떤 연인을, 그 사랑하는 자를 그렇게 그리워하면서 그분의 그 목소리를 늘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우리 주님의 목소리, 우리 주님의 목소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늘 들려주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이 주님의 목소리를 늘 기억하면서 그 음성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막 울려 퍼지고 그러면서 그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어린 그 사슴같이, 노루와 같이 이렇게 와 주시옵소서. 여기서 어린 사슴과 노루라고 하는 그 짐승들은 어떤 이미지냐면 이게 통통 튀는 거 있지 않습니까? 보통 이 성경에서 사슴이나 노루는 상당히 빠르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때 들노루같이 온다 이런 식으로, 그것이 노루나 사슴들이 이 산 같은 데서, 예루살렘은 산지니까 이렇게 그 산지에서 탁탁탁탁 튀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주 그 발을 탁탁탁탁 튀면서 빨리 재빠르게 이렇게 탁탁탁탁 튀는 그 모습, 튀어오르면서 뛰면서 그렇게 오는 모습. 아, 내 사랑하는 연인이여, 제가 당신을 그리워하며 당신의 목소리를 기억하면서 떠오릅니다. 떠올립니다. 당신께서 들노루와 사슴처럼 이렇게 재빠르게 산을 넘고 언덕을 넘고 하면서 재빠르게 이렇게 높이 뛰면서 탁탁탁탁 뛰면서 이렇게 오는 그 모습을 그렇게 기다리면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이것은 그렇게 사랑하는 그 연인을, 그 약혼한 그 어떤 연인을 기다리듯이 우리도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그렇게 기다리면서 그분의 목소리를 늘 기억하면서 그분의 목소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가운데 그것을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고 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마음속으로 음성을 주시고 그런 것들을 그렇게 마음속에 풍성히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언제 오실까 언제 오실까 자꾸 이 창문을 쳐다봅니다. 그래서 인기척이 나면은 아, 우리 주님이 아니실까, 그러니까 우리 연인이 아닐까, 이렇게 우리도 아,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까 늘 깨어 있으면서 그렇게 주님을 그리워하는, 이렇게 우리가 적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9절 보십시오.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이것을 조금 이렇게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 같고 어린 사슴과 같이 빨리 와서 빨리 와서, 그리고 그렇게 마치 인기척이 이렇게 나면은 내가 이렇게 벽을 탁 창문을 탁 이렇게 쳐다볼 정도로 그렇게 이렇게 빨리 와주기를. 그러니까 내 사랑하는 자가 노루와 같고 어린 사슴같이 빨리 와주시옵소서. 저는 그렇게 벽이나 창을 보면서 인기척이 언제 날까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번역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가 사랑하는 자, 그 우리 주님이죠. 그분이 했던 그 말을 이제 떠올려 봅니다. 자, 10절에서부터 이렇게 쭉 나옵니다. 내 사랑하는 자가 내게 어떻게 말했는지를 이 여인이 떠오릅니다. 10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겨울에 비가 옵니다. 예루살렘이나 이렇게 그 중동 지방에 겨울에 비가 오는데 겨울도 지났고 비도 그쳤고 그다음에 이제 봄이 옵니다. 그래서 12절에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합니다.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 즉 비둘기가 막 짝짓는 소리, 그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13절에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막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어서 그리고 막 향기를 토하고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하는 이 연인의 목소리를 딱 이렇게 떠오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목소리 아닙니까? 어떤 에덴 동산이죠. 이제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고 이 동산에는 꽃이 피고 새가 막 노래하고 그리고 향기가 막 나는 이 동산으로 너를 초청할 것이다. 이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해서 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나와 함께 영원토록 살자꾸나. 나와 함께 가자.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자. 함께 가자. 그러므로 우리는 일어나서 함께 갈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늘 기억하면서 그것을 늘 기다리면서 주님 어린 사슴처럼 들노루처럼 노루처럼 그렇게 민첩하게 와 주시옵소서. 마라나타, 주여 어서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이 어떤 종말의 긴급함을 가지고, 그렇지만 너무 조급해서 막 이상한 종말론 이런 거에 빠지면 안 되고, 그렇지만 또 주님께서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것들을 기다리면서 주님의 목소리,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와 함께 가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그렇게 너와 함께 살고 싶다. 일어나자, 함께 가자. 세상에 취해 있지 말고, 세상에 취해서 그렇게 잠들지 말고 일어나자, 함께 가자. 거기에는 꽃이 피고 새가 그 노래하고 비둘기의 소리가 들리고 포도나무가 그 무화과나무가 푸른 열매를 맺었고 포도나무가 그 싹을 이렇게 내기 시작해서 꽃을 피워서 향기를 나는 그 새하늘과 새 땅, 거기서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살자. 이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는 이 땅에 살아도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14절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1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지금 이 우리 주님께서, 즉 우리 그 여인이 기다리는 그 연인, 남자죠. 이 연인이 여인에게, 미래의 신부에게, 즉 그리스도가 신부인 우리에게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라고 우리를 표현합니다. 이건 뭡니까? 바위 틈 낭떠러지는 세상과 단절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비둘기는 순결을 상징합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서 세상과 단절되어서 거룩하게 성결을 유지하고 있는 사랑스러운 나의 비둘기야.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물론 세상과 아예 그냥 단절되라는 얘기는 아니고 거룩한 의미, 세상과 분리되어서 세상에 섞여 있지 않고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서 있는 나의 비둘기로서 성결하게 거룩하게 우리의 삶을 유지하면서 우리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나의 성결한 신부여, 나의 교회여, 나의 자녀여, 나의 비둘기야, 너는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구나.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또 보십시오. 여기서 얼굴과 소리라고 하는 말이 이렇게 반복됩니다. 내가 너의 얼굴을 보게 하라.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너의 소리는 부드럽고 너의 얼굴은 아름답구나. 내가 너의 얼굴을 좀 봤으면 좋겠다. 너의 소리를 좀 들었으면 좋겠다. 너의 소리는 부드럽고 너의 얼굴은 아름답구나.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님을 기다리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이곳에서 거룩하게 성결을 유지하면서 주님께 얼굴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주님께 우리의 소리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그 관계를 유지하면서 거룩한 그런 백성으로 살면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는 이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것을 너에게 보이시리라. 주님과의 아주 그 동행과 친밀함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주님께 그걸 부르짖고 주님께 우리의 소리를 들려주십시오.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너의 소리는 참 부드럽구나. 우리의 찬양 소리, 우리의 기도 소리가 얼마나 주님께 부드럽게 느껴지시겠습니까? 브니엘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야곱이 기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경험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경험하고 우리의 얼굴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우리의 목소리를 하나님께 들려드리고 하면서, 그러면서 바위 틈 낭떠러지에서 거룩하게 이 세상과 구별되어서 성결하게 살면서 저 에덴 동산, 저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15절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우리 포도원, 우리의 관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관계를 망치는 여우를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유혹과 이 그 마귀의 그 관계와 계략들, 그런 우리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연인과 그 여인의 관계를 망치는 그 포도원, 그 포도원을 망치는 여우, 그 여우가 포도원에 이제 싹이 막 이제 있으면 여우가 막 돌아다니면서 그냥 포도원을 다 망쳐버리는 것입니다. 포도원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내 얼굴을 좀 보고 싶다, 내 목소리를 좀 조금 듣고 싶다, 그러면서 그런 친밀한 관계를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망쳐버리는 그 여우, 그 여우를 잡으라. 그 여우를 잡으십시오. 우리의 죄를 죽이십시오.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고백하고 못 박으면서, 그러면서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께 속하였고 주님은 우리에게 속하였고 우리는 주님과 언약을 맺은 그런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친밀한 관계 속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이렇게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16절 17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17절 읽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주님, 저는 주님께 속하였습니다. 그 주님은 제 안에 계십니다. 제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제 안에 계십니다. 주님은 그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주님, 어서 돌아와 주시옵소서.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같이 빨리 돌아와 주시옵소서. 제가 주님을 기다리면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서 세상과 구별되어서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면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주님께 저의 기도소리, 저의 찬양소리를 올려드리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가서 2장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친밀한 사랑 가운데서 세상과 구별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주님께 우리의 얼굴을 보여드리고 하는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주님을 기다리되 우리의 여우를 죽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님과 친밀한 동행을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면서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드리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